재민이가 승현이 많이 봐줬어?
승현이요?
어.
많이 봐줬죠.
많이 좋아졌다.
다행이다.
밴드는 엄청 좋은 것 같은데요?
그 어려운 화음 라인 있잖아요. 그걸 하는 게 거의 소멀이가 하고 시은님은 거의 원음 쪽으로 가시죠.
맞아요.
그러면 화음을 더 잘해야 되긴 하겠다.
네.
피치가 좀 불안한 게 너무 들려가지고.
네네. 신경 써서 다시 해볼게요.
제가 부족한 걸 알아서 걱정이 조금 컸었죠. 저는 화음 쪽 음감이 별로 좋지 않은 보컬이라서.
근데 걱정이 되는 건 사실 제가 화음을 진짜 못하고요, 일단. 이게 제일 일단 걱정이긴 한데 이거 빼고는 다 자신 있습니다.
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 말자.
더 잘해야 돼, 더. 지금 약간 떠, 뒤에가.
네.
줄 테니 여긴 서로의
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 한 번만 더.
여긴 서로의 끝이 아닌 새로운 길 모퉁이 익숙함에 진심을 속이지
말자.
다시 숙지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
아니요.
진짜 합주 시간만 날려먹고 계속 일단 죄송스럽기도 하고 제가 그때 엄청 주눅 들어 있고 막 멘탈 터져 있었는데.
너 음감 좋아. 너 어쨌든 메인 멜로디 부를 때는 피치가 잘 맞잖아.
네.
그게 음감이 좋다는 거거든. 근데 이게 익숙하지 않는 음들이라서 너가 지금 못 맞추는 거야.
아, 네.
음감이 안 좋아서가 아니라.
아, 네. 감사합니다.
절대 기죽지 마요. 기가 죽으면 무대가 죽어요.
<laughs> 네.
그래.
그러면
기죽지 마.
알겠습니다.
그러니까.
기세로 해, 소멀아.
되게 감사했어요. 제가 실수를 해서 팀원들한테 피해주는 일이 절대 없도록 연습하고.
잘해야 합니다. 제가 민폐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.
후회 없는 무대 하고 내려와야죠.
재밌게 하면 돼, 재밌게.
가자 사기소멀, 잘할 수가 있어 넌. 가자 한빈키.